자, 한마 유지로 십이 피 대 비루스 십이 피, 과연 어느 쪽이 이기게 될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대전. 자, 이번에 대전을 펼칠 캐릭터는요, 바로 한마 유지로 대 비루스입니다. 겉보기로는 상대가 안 될 것 같지만 한마 유지로도 하-, 팔레트가 올라가면 성능이 천차만별로 달라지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비루스에 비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규칙은 오 판 삼 선승제고요. 그러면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마 유지로 칠 피 대 비루스 칠 피 시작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지상 최강의 생물 대 파괴신. 야, 둘 다 무시무시한 별명인데? 자, 일단 칠 피 상태의 유지로는 말이죠. 일단 웬만한 경직들은 다 받지 않고요. 와우. 야, 비루스가 지고 있는데? 와! 야, 유지로 겁나 세. 비루스를 이겼어. 자, 두 번째 라운드. 비루스 콤보 들어가줘야죠. 내가 팔레트를 잘못 설정했나? 야, 비루스가 꼼짝을 못해. 어? 아니, 내가 뭐 잘못 설정했나? 그럴 리가 없는데. 자, 어쨌든 유지로가 일 승 거둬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두 번째 라운드 넘어가도록 하죠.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죠. 그렇죠. 비루스 저렇게 반격을 들어가줘야죠. 아까 내가 잘못 설정했나 보네, 팔레트를. 자, 기 모아주고요. 피해주고 바로 콤보 들어가는 비루스. 그거 무시하고 바로 우와. 자, 진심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비루스. 하지만 와, 아, 이거 장난 아닌데? 어? 왜 이래 또? 뭐야, 무게 왜 이래? 아, 멈춘 게 아니었구나. 멈춘 게 아니었구나. 그냥 필살기 연출이었을 뿐이었구나. 체력까지 회복하는 거 보면 진짜 사기다, 쟤. 자, 또 뭔가 버그 같은 게 일어난 것 같은데요. 자, 그 와중에 비루스 체력 회복하고 있고요. 야, 이거 이대로 가다가는, 아, 끝났네. 다시 한번 더 콤보 들어가는 비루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더 콤보.
저거 대체 뭐야? 매, 야, 맨몸으로 비루스의 기타를 받아내고 있어, 쟤. 자, 맹수의 연격. 와! 와, 양고막 파괴까지. 야, 이거 진심 모드 비루스를 상대로 이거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빵이야. 자, 남은 식. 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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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설마, 설마, 설마. 야! 와, 한마 유지로 개쎄. 겁나 세. 야, 진심 모드 비루스를 이길 정도면은 대체 얼마나 센 거야, 쟤? 야, 이거 잘하면 비루스보다 셀지도 모르겠는데? 와, 세상에. 와, 세상에. 야, 비루스 왜 가만히만 있어? 싸워야지. 그렇지, 콤보 저렇게 날려줘야지. 자, 반피 들어갑니다. 우와! 자, 다시 한번 더 맹수의 연격 들어가는 유지로. 하지만 빗나갔네요. 뭐야, 저건 또 뭔 데미지야? 다시 한번 더 맹수의 연격, 맹수의 연격 피해줘야죠. 피해주고, 야, 콤보 한 번만이라도 이기자, 비루스. 야, 비루스가 초라하게 보이는 건 이번이 처음이다. 그렇지. 자, 이번에는 비루스가 승리했네요. 자, 세 번째 라운드. 아직 이거 두 판째야. 두 번째인데, 아, 몇 분이 걸리냐. 자, 다시 한번 더 맹수의 연격. 와, 저거 풀로 맞았으면 골로 갔을지도 모르겠다. 자, 반격 들어가는 비루스. 따다다다다다. 따. 와, 오, 야, 기탄 연습 다시 한번 더 비루스. 오, 이야. 야. 야, 진, 야, 평소에 비루스는 상대가 안 되지, 상대가 안 되지만 진심 모드로 하니까 조금 유리하네요, 비루스 쪽이. 자, 이번에는 비루스 쪽이 승리를 차지하게 됐고요. 비루스가 일 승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라운드, 이번에는 위치를 바꾸어서 한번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레트는 여전히 칠 피랑 칠 피. 오야, 펴펴펴펴. 아, 유지로 또 사기 스킬 쓰고 있고요. 자, 맹수의 연격. 오아메 세상에, 와메 세상에. 야, 저거 못 피한다. 저거는 못 피한다. 에이아이가 인식을 못해서 저거는 직접 조종하지 않는 이상은 못 피해, 저거. 자, 비루스 진심 모드 들어가줘야죠. 그렇죠. 진심 모드 들어가지고.
야, 그런데도 와, 저거 피해야 되는데 못 피해 자꾸. 자, 콤보 무시하고 그냥 바로 반격 들어가는 유지로. 와, 야, 유지로 쟤도 진짜 만만치 않은 괴물이야. 자, 양고막 파괴 피해주고 다시 한번 더 콤보 몰아치워주는 비루스. 하지만 아, 뒤꿈치 찍기로 마무리. 야, 비루스 진짜 강해. 야, 이거 비루스 처음부터 진심 모드로 해야 되겠는데 이거? 자, 이렇게 비루스, 아니 비루스랜다. 유지로가 이 승 차지하게 되었고요. 어, 비루스를 처음부터 진심 모드로 하게 하, 하게끔 팔레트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라운드. 비루스 처음부터 진심 모드 개방하고요. 처음부터 진심 모드라면 어느 정도 승산이 있긴 해요. 아, 유지로가 워낙 좀, 워낙 좀 규격 외의 괴물이라. 야, 어떻게 저런 한한 인간이 파괴신한테 그럴 수가 있지? 자, 또 사기 회복 기술. 야, 유지로 그만 좀 써라 그거. 자, 맹수의 연격. 아니네. 야, 설마, 야, 진심 모드 상태에서 지는겨? 세상에. 세상에. 야, 비, 야, 진심 모드 비루스가 지면 어떡하, 어떡하자는겨? 세상에. 와, 아니, 콤보를 먹이는데도 중간에 그냥 씹어버리고 그냥 무시하고 그냥 바로 반격 먹이는데 이건 어떻게 이기냐 대체. 와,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자, 이렇게 유지로가 삼 승 차지하게 되면서 최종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무섭다, 지상 최강의 생물. 자, 근데 여기서 끝나면은 조금 섭섭하긴 하네요. 그러면은, 어, 보너스 대결로 비루스 십이 피 대 한마유지로 십이 피로 한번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너스 대결. 자, 한마유지로 십이 피 대 비루스 십이 피. 과연 어느 쪽이 이길게, 이기, 이기게 될까요? 자, 비루스 이거 좀 대기하는데 시간 걸리니까 빨리 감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감기 시작하자마자 맹수의 연격 들어가는, 아우, 유지로. 자, 즉사기 사용합니다. 즉사기 설마 들어가나요? 자, 안 들어갑니다. 어우, 내 눈, 내 눈, 어우, 내 눈, 어우, 씨, 내 눈. 어, 내 눈, 내 눈, 어, 내 눈, 아, 내 눈. 야, 유지로. 야, 유지로 체력을, 체력이 없긴 한데. 아, 드디어. 야, 십이 피는 못 이기네요, 그래도. 야, 비루스가 두 명으로 늘어났어. 뭐야. 이것도 뭔 상황이야?
자, 맹수의 연격. 하지만 무시하고요. 자, 저런, 저런 기술은 이제 비루스한테 안 통합니다. 전개 모드거든요. 자, 즉사. 야, 역시 이건 또 파괴신이 봐준 거란 얘기네. 야, 둘 다 십이 피라면 비루스가 그냥 발라버리네. 아, 자, 어쨌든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굉장히 무섭네요. 야, 칠 피 상태에서는 <laughs> 지는데 십이 피 상태에서는 그냥 발라버리네. 비루스 무서워. 자, 이번 영상 어쨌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